정부가 농림식품신기술 스물세 개를 새로 인증했습니다. 농림식품 분야에서 국내 최초로 개발됐거나 기존 기술을 혁신적으로 개선한 것으로 정부가 인정한 건데요. 고부가가치 소재의 생산 기술과 디지털 육종기술, 첨단 식품기술이 신규 인증을 받아 주목됩니다. 자세한 내용 김성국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정부가 미래 농업을 주도할 혁신 기술 발굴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최근 농식품부는 스물세 개 농림식품 신기술을 신규 인증했다고 밝혔습니다. 농림식품 신기술 인증제도는 국내 최초로 개발했거나 기존 기술을 혁신적으로 개선한 우수 기술을 정부가 평가해 인증하는 제도입니다. 이번 신규 인증에서는 고부가가치 소재의 생산 기술과 함께 디지털 육종 기술, 첨단 식품 기술의 인증이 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친환경 생명공학을 활용한 작물 내 프로비타민 디쓰리 고함량 축적 기술이 포함됐습니다. 이는 과채류의 비타민 디 결핍을 예방하는 데 기여해 향후 고부가가치 산업화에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한 소비자 맞춤형 쓰리디 식품 프린팅 기술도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해당 기술로는 다양한 디자인과 질감으로 식품을 제조할 수 있어 식품 산업에서 활용도가 높을 전망입니다. 농림식품 신기술로 인증받으면 혁신제품 지정 추천에 따라 공공조달 품목으로 연계될 수 있고 농식품 연구개발 사업 선정 시 가산점이 부여되는 등 혜택이 주어집니다.
농림축산식품 분야의 디지털 전환 가속화 및 탄소중립 실현 등을 뒷받침할 신기술을 지속 발굴하여 혁신기술이 농업 미래 성장의 원동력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신규 인증 기술의 유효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부터 최대 삼 년이며 올해 상반기 신기술 인증 신청 접수는 오는 이월에 시행할 예정입니다. 엔비에스 김성국입니다.